재취업이나 이직을 원하는 사람에게 참여 수당으로 지원금이 있습니다. 근로자뿐만 아니라 사업주 여러분들도 받을 수 있는 지원금도 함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근로자는 월 150만 원이 지원되고 기업에는 1인당 월 40만 원이 지원됩니다. 특히 중장년층이라면 은퇴 후 새로운 경력을 쌓고 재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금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각종 수당들 알뜰하게 모두 챙겨가면 좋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도들은 알바생부터 정년퇴직 후 새롭게 재취업하는 사람까지 모두 해당될 수 있는 정보들입니다. 특히 사회 초년생이라면 단시간 근로자로 짧은 기간 동안 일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때 받을 수 있는 수당이 있는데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단기간 근로자가 받을 수 있는 주휴수당에 대해 살펴볼게요. 계약 기간이 일주일 정도인 알바생도 해당되는 내용으로 주휴수당은 주 근로시간이 15시간이 넘는다면 지급되는 수당입니다. 주휴수당의 조건은 두 가지만 충족하면 되는데요. 일주일에 총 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 그리고 소정 근로시간과 근로일에 모두 출근하셔야 합니다. 만약 주 5일 동안 하루 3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했다면 총 15시간 이상이므로 주휴수당을 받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수당은 평균 하루 근로시간의 시급을 곱한 값으로 앞서 보신 예시의 경우에는 매주 3시간의 시급을 주휴수당으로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는 계약기간이 종료되었다고 해도 주휴수당을 받을 수 있고 근로자의 급여, 근로시간에 따라 실제 지급 금액은 차이가 있으니 잘 계산해 보시고 만약 놓치고 있는 수당이 있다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올해 새롭게 시행되는 중장년층을 위한 경력지원 제도입니다. 보통 50대가 넘어가면 정년퇴직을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퇴직 후 계속 일을 하고 싶을 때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퇴직한 중장년층을 위해 이 경험을 쌓고 참여 수당도 지급하는 복지정책을 시행할 예정인데요. 수당은 월 150만 원 정도가 3개월간 지원되므로 약 450만 원 정도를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중장년 경력지원제라고 해서 사무직 근로자에서 퇴직한 중장년층에게 일경험도 쌓고 지원금도 드리는 복지제도로 올해 신설됐습니다. 여기에 참여한 중장년은 1에서 3개월간 직무교육과 현장 직무 수행 기회가 제공되며 참여하는 동안 월 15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경력 쌓기가 필요한 일경험 프로그램으로 전기기사, 사회복지사 등 현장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기업에게는 운영수당이라고 해서 참여자 1인당 월 40만 원의 지원금도 드릴 예정입니다. 참여 조건은 근로자라면 50대 이상, 경력 전환을 희망하는 중장년층이면서 중장년 내일센터, 훈련기관 등에 참여하고 각종 자격을 취득하거나 훈련을 이수하는 경우 참여수당이 지급됩니다. 참여 기업이라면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가 10인 이상이어야 하네요. 수당 정보는 아직 더 세부적인 내용이 발표될 예정이어서 추가 정보가 나올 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제도는 청년을 위한 복지제도로 청년 고용 문제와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해 새롭게 도입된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입니다. 올해에는 청년 일자리 도약 2 유형을 신설했는데요. 빈일자리 업종에 취업된 모든 청년을 대상으로 기업도 지원하고 청년에게는 장기 근속 인센티브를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 내용은 기업에게는 최대 1년간 720만 원, 청년에게는 최대 480만 원이 지급됩니다. 각 유형별로 비교해보면 1유형은 기업을 대상으로 지원금이 지급되었다면 2유형은 청년 근로자에게까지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신청 대상자는 제조업, 조선업, 뿌리산업, 보건복지업 등 비일자리 업종에 취업하고 18개월 이상 장기 근속한 청년에게 근속기간에 따라 240만 원씩 최대 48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신청은 고용24에서 기업이 우선 신청한 후 장기 근속 후 근로자가 지원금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고용, 일자리 관련 문의는 국번 없이 1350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며 고용노동부 청년고용정책관 공정채용개발과 044202-1448에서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자리와 관련된 각종 수당 정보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외에도 수많은 장려금, 수당 제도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받아갈 수 있는 정보들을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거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